안녕하세요. 은하 스타입니다. 드디어 뽕숭아학당 시즌 이가 베일을 벗었습니다. 뽕숭아학당 어떻게 보셨나요? 은하스타가 이전 영상에서 시청률과 피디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은하스타는 좋은 점도 있었고 살짝 실망스러운 점도 있었는데요. 뽕숭아학당 시즌 이를 보며 눈에 띄게 변화한 사항이 무엇이었는지, 또한 그렇게 변화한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뽕숭아학당 시청률을 보시겠습니다. 삼십팔 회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 삼십칠 회는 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시월 이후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는데요. 그러나 종편 채널의 예능임을 감안하면 대단한 시청률로 볼 수 있습니다. 종편 티비 채널이 뽕숭아학당처럼 계속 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이게 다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의 인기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뽕숭아학당은 제작진을 교체했습니다. 은하스타가 전 영상에서 분석을 했었는데요. 간단히 요약을 하면 히트작이 굉장히 많은 스타급 피디들을 영입했습니다. 런닝맨, 패밀리가 떴다, 엑스맨을 찾아라 등 히트시킨 실력파 피디입니다. 그리고 이 피디는 게스트를 중요시 여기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트롯맨들 외에도 더 많은 출연진들이 방송을 함께 한다는 것이죠. 이런 성향은 뽕숭아학당 삼십팔 회 본방과 삼십구 회 예고편에서 잘 드러났습니다. 당장 이번 삼십팔 회에서 규모가 커진 세트장과 열 명의 게스트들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예고편에서도 박구윤님을 비롯한 트롯 가수들이 대거 등장을 합니다. 초창기 임영웅님과 에프포가 아기자기한 에피소드를 꾸미던 것과 비교하면 그 규모, 즉 크기에서 엄청난 변화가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큰 크기의 예능은 아무래도 전에 미리 경험을 해본 사람이 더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제작진이 바뀌고 런닝맨 같은 크기가 큰 예능을 연출을 했던 제작진들을 영입한 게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제작진들을 영입한 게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크기를 대거 키우는 궁극적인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출연 중인 임영웅님과 에프파이브만을 위해서 그런 조치를 취했다고 보기에는 너무 급진적인 변화로 보여집니다. 방송국은 시청률과 제작비의 균형을 맞춰야 하는 입장인데요. 만약 시청률을 높이려는 목표가 없다면 과연 피디 교체를 했을까요? 또한 임영웅님과 에프파이브를 그대로 유지하며 크기만 키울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 그대로 에프파이브만으로 아기자기하게 만들어도 시청률이 잘 나오는 상황에 굳이 크기만 키운다는 건 제작비만 증가하게 되는 거죠.
방송국이 추구하는 시청률과 제작비를 절충해야 하는 여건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세트 크기를 키우고 장소를 다양화하고 게스트가 늘어나면 제작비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늘어난 제작비를 충당하는 방법은 당연히 시청률의 상승밖에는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제작비만 늘어나고 시청률이 그대로 유지되는 계획을 방송국이 실행할 리가 만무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뽕숭아학당의 크기를 키운 것은 앞으로 시청률이 상승할 요인을 발생할 것으로 예상했다는 뜻입니다. 결국 뽕숭아학당의 연봉이 높은 스타급 피디를 영입을 하고 세트장 크기를 키우고 게스트들을 늘린 최종적인 목표는 시청률 상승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 극적으로 시청률이 상승하고 또 다른 이득을 볼 수 있는 요인이 과연 무엇일까요? 요즘 게스트로 부르는 트롯맨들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특별한 게스트들을 출연시킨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러나 시청률을 끌어올릴 만한 특별한 게스트는 연속으로 섭외하는 게 어렵고 단발성에 그칠 우려가 있으며 뽕숭아학당의 크기를 키운 만큼 장기적으로 시청률을 끌어올릴 만한 요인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고정 멤버를 통해 시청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뽕숭아학당의 커진 규모만큼 늘어난 제작비를 보존시킬 수 있을 만큼 높은 시청률을 장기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고정 멤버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또 추가적인 목적도요. 지금 당장 큰 화제성을 모아 시청률의 기폭제가 되고 장기적으로 시청률이 상승 곡선을 그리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다른 이익도 달성할 수 있는 새로운 고정 멤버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현 시점에서 부합되는 게스트 또는 고정 멤버는 곧 종료될 오디션 프로인 미스트롯 투 출연자들로 보여집니다. 제작진 입장에서 미스트롯 투 상위권 입상자들은 그야말로 시청률에 직접적으로 기폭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물론 트롯맨들만큼 화제가 될 리 없겠지만 프로 종영과 동시에 나온다면 당장 시청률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뽕숭아학당은 이미 트롯맨들이 시청률과 화제성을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미스트롯 투 멤버들을 뽕숭아학당에 출연을 시켜 자연스럽게 그들을 홍보할 수도 있는 것이죠. 뽕숭아학당은 예능 프로지만 그 전에 트롯 가수의 프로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게스트들이 출연을 하고 있긴 하지만 고정 멤버들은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이 주축을 이룬 트롯 가수들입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의 성공으로 파생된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하여 수많은 유명 게스트들이 거쳐간 수요 예능의 최강자입니다. 그 뼈대는 트롯 가수들의 예능 한마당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사코를 제외하고 트롯 예능 중 버라이어티 형식 중에서는 단연코 뽕숭아학당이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방송계 역사에 획을 그은 미스터트롯 탑 파이브의 멤버들과 함께 최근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돌파한 미스트롯 투 출연자들이 한 방송에 나온다.
방송국 입장에서 이보다 더 군침이 도는 시청률 상승 요인은 없을 것입니다. 뽕숭아학당 첫해 시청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전에 없던 새로운 포맷의 프로가 종편에서 첫 방송한 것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시청률입니다. 이건 바로 임영웅님과 에프포의 힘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롯 마지막 해 시청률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단순 계산을 해도 거의 삼분의 일 정도의 시청자들이 뽕숭아학당으로 그대로 유입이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스트롯 투의 최신 회차 시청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시청자층이 그대로 뽕숭아학당에 유입이 된다면 뽕숭아학당 시즌 이는 시청률이 최소 이십 퍼센트를 넘어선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방송국 입장에서 이보다 더 좋은 시청률 상승 요인은 보이지 않겠죠. 새로운 얼굴을 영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미스트롯 투 멤버들이 뽕숭아학당에 잘 녹아들게만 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또 자연스럽게 미스트롯 투 멤버들 홍보도 됩니다. 다른 계획이 예상이 되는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투 종영 후 멤버들을 활용을 하여 새로운 프로들을 만들 예정이고 그 전에 홍보의 수단으로 뽕숭아학당에 잠시 출연시킬 수도 있습니다. 미스트롯 투의 인기를 가늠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신설할지 말지 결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의 인기를 미스트롯 투 출연자들의 새로운 프로 홍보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트롯맨들의 계약은 구월에 끝납니다. 누가 재계약을 할지 안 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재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뽕숭아학당에 계속 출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재계약 여부와 상관없이 시월이 되면 뽕숭아학당 고정 멤버들의 일부 또는 전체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으로 미루어 짐작을 해보면 뽕숭아학당에 생긴 변화는 장기적인 계획을 실행하기 위한 포석이 분명히 보입니다. 가까운 시점에는 미스트롯 투가 포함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으며 더 멀리 본다면 티비조선에서 곧 방송을 될 예정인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인 내일은 국민가수까지 염두를 해둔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규모가 커진 뽕숭아학당에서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을 시월 이후에도 계속 볼 수 있을까요? 미스트롯 투가 종영되면 멤버들이 뽕숭아학당에 나올까요? 또한 새롭게 준비 중인 내일은 국민가수의 출연자들도 뽕숭아학당에 나올까요? 미스트롯 투 멤버와 내일은 국민가수 멤버들을 활용하여 새로운 프로를 신설할 수도 있습니다. 은하스타의 바램은 뽕숭아학당의 본연의 포맷대로 임영웅님과 트롯맨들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